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암 환자가 식습관을 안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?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몇 년 전에 저희 들꽃 효소마을에서 생식을 생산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생식의 생산 품목 안에 내용물을 보면요, 곡물과 야채를 섞어서 혼합해서 만든 제품인데, 곡물은 찌고 야채는 건조시켜서 분말 형태로 만들고, 요것을 좀 더 고도화시켜 가지고 건빵형 생식을 만들었습니다. 대부분의 생식들은 물에 타서 미숫가루처럼 이렇게 마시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 이 입이 해야 될, 침이 해야 될 일을 건너뛰기 때문에 이것을 건빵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먹는다면 먹기도 편하고 또 휴대하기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되겠다 싶어 가지고 이 제품을 만들었단 말입니다. 그래 가지고 이 제품을 가지고 식품에 관련된 몇 분을 찾아 가지고 이 맛이 괜찮느냐, 또 생산을 하면 또 판매는 되겠느냐, 이제 그것을 물어봤더니 이분들이 하나같이 맛을 보고 난 뒤에 이 건빵의 형태로 만든 것은 정말 잘 만들고 아이디어는 줬는데 이 맛이 아니다는 겁니다. 왜 그러냐 했더니 이 한국 사람들의 입맛은 아주 고소하든지 아주 달든지 이 두 가지 입맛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달지도 않고 고소하지도 않고 이 맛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것은 생산해서 판매하기에는 어렵다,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이 제품이 정직하면 또 사람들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면 분명히 찾는 사람이 있고 이 제품이 팔릴 것이다 하고 이제 고집스럽게 이제 그 일을 시작했단 말입니다. 근데 이제 그것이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니까 이 판매가 안 되니까 만들 수가 없잖아요. 재고는 쌓여가고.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그 제품을 이제 없앴는데, 오늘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사람의 정상적인 세포는 특정한 기능을 가지고 성장하고 나중에 사멸하지요. 근데 이 암세포는 특정한 기능도 없을 뿐더러 사멸하지 않는 영원 불멸의 세포로 무한 증식하는 것이 이 암세포입니다. 이 암세포와 기능이 거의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나무의 세포가 그렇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요, 이 나무는 대부분 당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염분 농도가 낮기 때문에 이 나무는 죽을 때까지 세포가 무한 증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세포에 손상을 입어가지고 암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면 암으로 가지 않도록 세포 자살을 유도하는 암억제 유전자가 있죠. 그것이 바로 P53이라는 유전자가 있습니다. 이 유전자를 활성화시키는 물질이 바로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하는 이 물질이 있는데, 이 물질이 어디에 많으냐 하면 신선한 야채 속에, 또 과일 속에, 또 통곡물 속에 이 파이토케미칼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암을 억제하는 이 전원 스위치를 켜려면 이 파이토케미칼이 풍부한 식품들을 먹는 것이 중요한데, 그 식품이 바로 신선한 야채, 과일, 통곡물 속에 이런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으니까 진행된 암 환자분들이라면 이런 신선한 야채와 신선한 과일, 통곡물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암을 억제하는 유전자 스위치를 켜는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